울산에는 계절마다 다른 매력을 뽐내는 태화강이 있는데요. 도심 속 쉼터로 시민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습니다. 이곳에선 어떤 역사 이야기가 흐르고 있을까요?
저희가 봄, 여름, 가을 다 이렇게 태화강에 왔잖아요.
네네.
이거 올 때마다 참 풍경이 달라서 참 멋있, 멋있는 것 같습니다.
지금 가을이죠.
네.
우리 태화강은 사실은 봄, 여름, 가을, 겨울만 빼고는 세 계절 동안에 다양한 꽃들이 피어나는 아주 멋진 곳이거든요.
맞습니다.
거기에다가 지금 이렇게 태화강을 보면은 이 태화강의 가장 멋진 시간들은 봄이라고 이야기하거든요. 봄.
네.
꽃이 막 피어나고 우리 태화강에서 꽃축제도 하고.
네, 봄도 엄청 이뻤었습니다.
그래 이쁘죠.
네.
근데 가을은 왠지 좀 성숙해 보이고 차분해 보이고 뭔가 연걸어가는 그런 아주 또 중후한 멋이 있거든요.
맞습니다.
그래서 이 태화강에는 여러 가지 멋이 있는데 이 가을에 보는 태화강, 특히 태화강과 함께 우리가 느낄 수 있는 태화루, 이건 너무너무 멋진 곳입니다.
너무 멋져가지고 저도 제 수원에 있는 친구들 그리고 타지에 있는 친구들한테 매번 사진 찍어서 보여줄 정도로 정말 멋진 풍경을 자랑하는 것 같습니다.
단순하게 이제 태화강 이쪽에 뭐 가을 풍경 이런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고, 사실은 우리가 오늘 이제 살펴볼 것이 뭐냐면 이 태화강과 태화루 그리고 태화사인데, 이곳에는 천년 전에 신라의 엄청난 사찰이 있었고 그 사찰의 문루가 태화루가 또 있었던 곳, 그리고 대한민국에서 어디에서 볼 수 없는 강의 하구에 바다와 접해 있는 누각이 있었던 것.
어.
엄청난 곳입니다.
아, 신라시대부터 존재했던 곳이라니 엄청 대단하네요.
네,
야, 그 어떤 역사들이 있는지 한번 또 만나러 가보자, 선생님.
한번 가봅시다.
울산의 전통과 정체성을 담고 있는 대표적인 유적 태화루. 태화강을 배경으로 한 태화루는 조선시대까지만 해도 최고의 풍류 장소였습니다.
자, 여기 이제 태화루 누각에 올라왔는데 여기서 보니까 어때요, 경치가?
네. 아, 경치가 산도 있고 이게 강도 쫙 흐르면서 뭔가 정말 장관 이루는 것 같습니다.
음. 잠깐, 잠깐 이제 눈을 감고 상상을 해봐.
네.
여기에 있는 모든 현대식 건물이 다 사라졌다고 한번 생각해보세요.
음.
남산의 열두 봉우리와 동쪽 방향의 동해가 바로 연달아 이어지는 엄청난 누각의 모습이 나오죠.
야, 강과 바다가 맞, 맞닿아 있고 누각 하나만 딱 있으면 정말 정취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.
우리나라에 누각이 참 많아요. 강 어귀에 바다와 맞닿는 곳에 있는 누각, 이건 태화루가 거의 유일하거든요.
강과 바다가 맞닿아 있는 곳에 있는 거의 누각이 없군요.
예, 그렇죠.
어.
그런데 이 영남의 삼 대 누각이라고 옛날부터 많은 이야기를 해왔거든요. 진주의 촉석루, 밀양의 영남루, 그리고 울산의 태화루. 이 세 곳을 영남의 삼 대 누각이라고 늘 이야기해왔는데 사실은 이 가운데 가장 오래된 누각은 역시 울산의 태화루고 그 중에 첫째의 비경도 울산의 태화루다. 이건 뭐 그 고려시대, 조선시대에 이곳을 다녀갔던 수많은 학자들, 시인묵객들, 그들이 남긴 시가 뭐 한 백, 백사십, 오십 편 되고요. 굉장한 장소성을 가진 곳이고 엄청난 곳입니다.
여기 또 국제적 무역항이었잖아요.
그렇죠.
그러면 국내 연애뿐만 아니라 그 외국인과 연애들도 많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.
그렇죠. 이거 사신들이 오면 여기서 연애를 하고, 여기는 맞이하는 곳도 됐고, 사신을 또 손님들 내보내는 이별의 장소도 됐죠.
음. 그렇죠.
그러니까 여기에 나루가 있었고, 고려시대 무렵에는 이곳을 통해서 모든 사신들이 들어왔고, 이 사신이 바로 태화루를 통해서 울산으로 들어갔다. 이렇게 보면 됩니다.
외국 사신들이 처음 이제 울산 딱 도착했을 때 이 풍경을 보고 엄청 반했을 것 같습니다.
그런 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고려 조선시대 시인묵객들의 버킷리스트는 울산 태화루였다.
음.
이 태화루에 와서 한번 감상을 하면서 시 한 편 남겨보는 게 소원이었다. 그런 어, 뭐 기록들이 있습니다.
신라시대에는 수도 경주로 가는 관문이었고 고려와 조선시대에는 시인 묵객들이 꼭 한번 와보고 싶었던 태화루. 언제부터 이곳에 자리하게 됐을까요?
아, 이 태화루는 어떻게 하다가 만들어, 만들어진 건가요?
선덕여왕에서 진덕여왕으로 넘어가던 육백사십칠 년 무렵, 이때 이제 이게 건립이 됐습니다. 나라가 굉장히 위태롭고 혼란스러우니까 이제 신라에서 어, 당나라에서 수확하고 있던 신라 당대의 가장 유명했던 고성 자장율사에게 에스오에스를 칩니다.
아, <laughs> 네.
예, 휴대폰은 아니고 그냥 치니까 이제 자장율사가 아, 안 되겠다.
아, 예. 음,
다시 고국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하고 돌아오려는 찰나에 산둥반도 쪽에 있는 그 태화연이란 그쪽에 태화연에서 큰 저수지가 있어요.
음.
그때 당시에 거기에서 이상한 아주 모습을 이상하게 한 현인이 나타나서 어, 너희 나라에 돌아가거든 꼭 태화사라는 이름으로 절을 지어라, 이런 이야기를 했답니다.
아, 어떻게 좀 부탁을 받은 거였군요.
음, 음. 울산으로 들어오는 길에 보니까 이곳이 참 좋다는 걸 자장율사도 느꼈겠죠. 그리고 이제 서라벌로 들어가서 뭐 선덕여왕도 만나고 이렇게 뭐 왕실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절을 세 개를 짓는다. 그 세 개가 바로 경주의 황룡사, 그리고 통도사, 그리고 여기 태화사.
네.
여기 이제 이 태화루는 그 태화사의 남쪽 문이었다.
아.
일부에서는 종루라고 이야기도 하고 진남루라고 이야기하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지만 일단 강 쪽에서 태화사로 들어오는 문이었다.
네.
이건 확실합니다.
와, 이 누각 크기만 봐도 이 태화사가 얼마나 컸었는지 또 알 것 같은데, 이 태화사가 그러면은 신라시대부터 쭉 이렇게 있었던 건가요?
그렇죠. 네, 지금 그 우리 사학계에서 이야기하기로 정확한 뭐 이 태화사, 태화루의 규모는 안 나와 있거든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걸 복원이라 하지 않고 중창이라고 하는데, 사실은 신라시대 때는 태화루가 이거보다도 더 컸을 것으로 추정된다. 이게 뭐 거의 확실합니다.
천년이 넘는 역사의 현장 태화루. 하지만 사백 년 동안 우리 곁을 떠나 있기도 했는데요. 그렇게 영원히 사라질 뻔한 사연이 있습니다.
그 태화루가 수난이 참 많았다고 들었습니다.
그렇죠. 수난이 참 많았다는 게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는 게, 자, 여기 태화루라고 한글로 현판을 적어놨죠.
네. 맞습니다.
신라시대 때 만약에 이곳을 지었다면 저 태화루가 한글로 지어, 적었을 리가 없잖아요.
그쵸. 한자로 적혀 있겠죠, 그때는.
그렇죠. 그러니까 엄청난 수난을 겪었겠죠.
네.
처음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고려시대에 올 때까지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? 신라가 멸망하고 고려라는 나라가 새로 들어섰잖아요.
맞습니다.
당연히 한 나라의 수도가 멸망을 했으니까 이런 누각이나 사찰은 다 멸실되거나 아니면 쇠퇴했을 겁니다. 그래가지고 고려 때 한 두세 번 정도 이것을 다시 고치고 고치고 했던 기록이 있습니다. 조선조에 와가지고는 이곳이 이제 과거의 그런 것들을 싹 때를 벗고 제대로 된 누각으로 다시 거듭났던 겁니다.
아, 그렇게 다시 그 지은 거였군요.
예, 다시 지었는데 아쉽게도 새로 짓고 난 지 불과 뭐 반세기도 안 돼가지고 임진왜란을 맞게 됩니다.
네. 그게 또 치열한 전투의 그 현장, 그 장소였군요.
이곳을 떠나면서 그냥 떠날 리가 없잖아요.
네.
무슨 짓을 했을까?
다 부수고 왔을 것 같습니다.
부수거나 불태웠겠죠. 그래 또 훼손이 된 겁니다. 기록에 정확하게 나오진 않는데 그, 그 뒤에 이제 조선 말기에 이제 이곳이 다시 들었습니다. 그때 당시에 이곳에 그대로 태화루가 들어선 게 아니고 이제 그때 이제 조선조 말기에 울산 읍성 쪽에 울산 학성강을 만들면서 울산 학성관이 있었고, 그때 당시에 도호부 쪽의 문을 태화루라고 해가지고 이제 그 다시 이제 태화루가 그때부터는 조금 다른 모습으로 음. 나타나기 시작했고, 그때부터의 태화루가 이제 여러 논란을 많이 났습니다. 진짜 태화루가 어디다, 뭐 아니다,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, 임진왜란 당시에 왜군에서 불탈 때 현판을 울산의 어떤 그 백성이 현판을 가지고 있다가 그 현판이 돌고 돌아가지고 결국은 이제 울산 객사의 현판이 되었고, 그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쭉 스토리로 흘러나오고 있는 아주 순환의 역사, 그러니까 근현대사의 순환이 바로 이 태화루의 고스란히 다 담겨 있습니다.
사백 년이 넘는 순환 속에서도 지금의 모습으로 돌아왔으니 참 다행이죠. 그런데 태화루가 원래는 큰 사찰의 문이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
태화루의 그 본진이었던 그 태화사는 저희 도심밖에 안 남아 있어가지고 지금 흔적이 안 보이는 것 같은데.
그렇죠. 이제 태화루는 그나마 이제 현대 울산 사람들이 다시, 다시 이제 옛날의 기억과 옛날의 이야기들을 흔적을 더듬어 가지고 다시 만들었죠.
네.
이 만드는 과정도 스토리가 굉장히 재밌어요.
네.
이곳이 과거에 이제 허벌판으로 남아 있다가 현대사에, 현대에 들어와 가지고 여기 예식장이 됐어요. 예식장을 경영하던 사람이 경영난에 빠지면서 이곳에다가 대형 상가를 짓겠다는 소문이 돌았어요. 그 이야기를 들었던 울산의 어떤 뜻있는 사람들, 이런 분들이 나서 가지고 안 된다.
네.
이 태화루 부지에다가 상업시설을 들여쓰게 하면은 이거 영원히 태화루라는 흔적은 찾기 어려워진다. 그래서 그때부터 태화루 복원운동을 했어요.
음. 그런 어르신들 덕분에 이 태화루 남아있는 거군요, 지금.
그래가지고 십여 년 동안의 노력 끝에 이천십 년도에 와가지고 이, 이 일대를 전부 다 발굴합니다. 그런 노력하다가 이천십삼 년에 이제 완전히 복원 계획을 잡고 이천십사 년에 태화루가 지금의 모습을 찾게 된 것이고, 또 재미있는 것은 이 뒤쪽에 있는 태화루라는 현판은 새로 만들면서 적은 것이고, 앞쪽에는 태화루라는 한자 그 현판이 있거든요.
음. 네. 아.
그때 그 현판은 그 학성관에 있던 그 현판, 조선시대 이명필 서거정이라는 분이 적었던 그 태화루라는 글자를 그대로 뽑아내 가지고 그 글자의 틀을 좀 확대시켜 가지고 잘 꾸며놓은 그런 현판이 있습니다.
음. 아. 아, 그때 그 필체대로 어떻게 보면 다시 현판을 꾸민 거네요.
그렇죠. 태화루 현판에 보면 이제 그 김극기나 정포나 이런 여러 고려시대 학자들이 여기에서 글을 남기면서 여기에 절이 있었다는 걸 적어 놨거든요.
아, 그, 그래도 그 태화사 남아있군요.
그러니까, 예, 그러니까 있었으니까 적어 놨던 겁니다.
음.
그러니까 분명히, 어, 흔적이 있다.
음.
그렇게 보아집니다.
그런, 그런 근거들로 이제 이쪽이 절의 절터였다라는 걸 그럼 알 수 있는 거군요.
네, 그렇습니다.
태화루의 크기를 보면 옛 태화사의 규모가 꽤 컸을 건데요. 태화강 어귀를 따라 과거 태화사의 흔적이 담긴 곳을 찾아가 봤습니다.
저희가 태화, 태화루에서 강 따라 쭉 왔잖아요.
네.
여기까지 그럼 다 태화사 부지였던 건가요?
지금 이제 상상을 해보면 우리가 이제 큰 사찰에 가보잖아요.
네.
통도사라든지 불국사라든지 그런 사찰을 생각해보면 태화루에서 여기까지가 그렇게 큰 규모는 아닙니다. 지금 우리가 추정하는 거는 뭐 이 정도 규모였다 생각을 하지만 이거보다 더 저쪽으로 갔을 가능성이 되게 많죠.
음.
여기가 뭐냐면 신기마을길이거든요.
네, 신기마을.
신기마을은 신자는 새로울 신자거든요. 새로 생긴 마을이라는 뜻이거든.
음.
옛날에는 여기가 그 사람들이 살던 곳이 아니었다는 뜻이죠.
아, 말이 없었고 새로 생긴 마을이다.
마을이 그렇죠. 새로 생긴 마을인데 그 왜 새로 생겼느냐?
음.
절터에 이제 집이 생긴 것이죠. 이곳에 대한 발굴들은 여러 번 있었는데 가장 최근에는 이천십 년도에 있었지만은 그 전에 천구백육십육 년 삼월에 이제 그 보물로 지정된 그 태화사지 사리탑이 있거든요.
네. 네.
이게 이제 이 태화사가 있었다는 증거가 되는 것이죠.
아.
그리고 연꽃무늬 수막새가 여기 많이 났어요. 연꽃무늬 수막새는 통일신라 시대나 신라시대에 기와에 나와 있는 연꽃무늬의 모양의 기와인데 그런 기와는 아무 데서나 쓰는 게 아니거든요.
음. 음. 어디에서만 쓰는 건가요?
관공서 아니면 절, 이 두 곳에만 쓰는 거거든.
아.
그러니까 여기는 관공서보다는 절이 있을 가능성이 많았다. 태화루부터 이곳까지 이 일대, 그리고 저 뒤쪽에 황모산 일대까지가 태화사의 부지였다, 이렇게 추정이 되고, 울산시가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지금 태화루, 스카이워크, 태화사의 복원 이런 것들을 이제 고민하고 있는 중입니다.
음. 아, 이렇게 큰 부지 그리고 큰 여러 가지 보물도 있었던 만큼 뭔가 그 국제적인 위상도 엄청 높았을 것 같습니다.
네, 높았죠. 그러니까 그 당시에 호국불교, 태화사라는 이름에서 볼 수 있듯이 신라가 울산에 엄청난 규모의 사찰을 지은 이유, 이것은 바로 나라를 지키겠다는 호국 의지가 강했던 신라인들의 염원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
음. 네.
보물로 지정된 탑이나 기와의 흔적이 태화사의 역사를 말해주는데요. 단순한 사찰을 넘어 호국 불교의 상징이었습니다.
아, 오늘 그러면 태화루와 태화사 어떻게 울산실록에 기록하면 좋겠습니까?
이 태화라는 단어, 그러니까 태화강, 태화루, 태화사, 이 태화라는 단어가 가지는 의미는 엄청나게 큰 의미입니다. 이게 태화는 신라라는 나라를 상징하는 말이기도 했고 연호로 사용했던 용어이기도 했거든요. 그 태화가, 태화가 지금 태화강이라는 이름으로 남아있고 태화루라는 이름으로 다시 중창이 됐거든요.
그 무슨 의미냐면 이 울산이라는 지역이 태화라는 의미하고 연결했을 때 호국의 성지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태화라는 이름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고 울산의 상징이자 대한민국을 지키는 어떤 성스러운 이름으로 끝까지 울산인들이 기억하고 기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울산이 태화를 기억해가지고 울산이 더 큰 도시, 문화관광으로 좀 더 큰 도시가 될 수 있길 저도 같이 바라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
모든 백성들이 태평하고 화목하게 지낼 수 있기를 바란 간절한 염원을 담은 울산의 역사입니다.